대한민국 한 해 실종 신고 건수는 7만에서 8만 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누르시고 꼭 공유해주세요. 화면 두 번 톡톡 누르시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2001년 5월 18일 새벽, 52세 주부 김정숙, 계룡산으로 향했습니다. 남편에게 남긴 쪽지 한 장. 오후엔 친구 만나고 올게. 그날 이후 김정숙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차는 계룡산 주차장에서 발견됐죠. 등산 가방과 휴대폰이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 3일간 수색했지만 흔적도 없었어요. 남편 박상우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제발 돌아와요. 사람들은 그를 동정했죠. 15년이 흘렀습니다. 박상우는 계룡산 인근 단독주택에서 혼자 살았어요. 매년 5월이면 뒷마당 같은 자리를 갈아엎었죠. 그리고 꽃을 심었습니다. 노란 금잔화. 아내가 좋아하던 꽃이었어요. 아직도 아내를 그리워하시네. 이웃들은 감탄했습니다. 2016년 여름 폭우가 쏟아졌어요. 담벼락이 무너졌죠. 복구 작업 중 인부가 삽질하다 멈췄습니다. 이게 뭐지? 천 조각에 쌓인 두개골. DNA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김정숙이었어요. 15년 전 사라진 주부가 남편의 집 뒷마당에 묻혀 있었던 겁니다. 경찰이 집을 뒤졌어요. 창고에서 낡은 망치 발견, 마른 혈흔, 그리고 김정숙의 머리카락. 박상우는 체포됐습니다. 분노 조절이 안 됐어요. 사고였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달랐죠. 시신을 땅에 묻고 차를 계룡산에 옮기고 실종으로 위장했습니다. 15년간 완벽하게 연기했어요. 매년 꽃을 심으며 아내의 무덤 위에서. 징역 25년. 딸 민지가 면회 왔습니다. 7년 만이었어요. 엄마 묘소에 금잔화 심었어요. 아빠는 엄마를 소유하려 했죠. 전 엄마를 사랑해서 심었어요. 같은 꽃, 다른 의미. 세상에 완벽한 범죄는 없습니다. 땅 속에 묻힌 진실은 반드시 드러나죠. 사랑한다면 놓아줄 수 있어야 합니다. 박상우는 모든 걸 잃었어요. 스스로 판 무덤에 스스로 들어간 겁니다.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아래 제목을 눌러주세요.